미니야,
네, 언니. 너무 오랜만이에요.
여긴 또 어디야?
여기 제주도. 아, 서울에서도 안 가는, 예, 오로라.
와우.
<laughs> 시도 때도 없이.
아, 네.
네, 여기 다이소예요. 여기 제주고요. 제주.
아, 제주에 오니까 유난히 다이소가 많더라고.
그니까.
되게 큰 다이소가 많아가지고.
맞아, 맞아. 빌딩이 다 다이소야.
그래서 내가 사실 다이소를 몇 번 가게 됐는데 가보니까 친환경 제품들이 있더라고.
네네.
근데 친환경으로 컨셉 바꿨잖아.
그쵸, 바꿨죠.
근데 바꾼 게 아니라 사실 우리는 친환경적인 지금 삶을 이미 살고 있었는데, 친환경이지.
DNA가 친환경이죠. 그쵸.
근데 그걸 보고
그리고 언니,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가 여기 와가지고 친환경적인 여행, 친환경 뭐 캠핑 이런 걸 하다 보니까 현지에서 뭔가 구입할 때가 있어요.
맞아.
그쵸? 그래서 다이소에서 용품 하나를 구매를 하더라도 친환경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있는가 그런 거를 좀
우리 좀 이따가 그 저녁 때 캠핑할 거잖아. 거기서 쓸 것도 몇 개 좀 사고.
그러니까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언니, 너무 추울 것 같아서 문득 핫팩은 환경적으로 괜찮은 건가? 궁금하네.
팩도 사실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발에다 붙이는 게 있네?
너무 좋다.
요런 거 한번 사볼까, 우리?
근데 언니, 우리 오늘 친환경적인 것만 살 거예요? 아니면 유기농 핫팩 이런 게 있나? 갑자기 궁금해져. 내가 조사를 해볼게요.
이거는 좀 아닐 수 있을 것 같아.
네네네.
캠핑의 꽃은 뭐다?
불멍인가?
아니, 바베큐.
아, 바비큐.
그거 우리가 할 때 필요한 것들.
나 불멍인 줄 알았네.
일회용 컵도 친환경이 있어.
아, 근데 진짜 너무 편리해서 벗어나기가 힘들어.
네. 네. 친환경 컵 여기 있다.
아, 그래, 오늘 그럼 캠핑 용품을 친환경 느낌으로 구매를 해보자.
네, 네, 네. 아니, 여기 되게 크다. 여기서 봐봐. 와, 없는 게 없어. 백화점인데 완전?
다이소 백화점.
다이소 백화점.
마음껏 사요.
아, 고마워.
원하는 대로 사요. 다이소 정도는 허락할게.
고마워. 네. 네. 일회용품 중에서도 친환경 팩이 계속 있었어. 모아놓은 데가 있었거든?
아, 근데 느낌이 이 친환경이라는 단어가 요즘 약간 유행처럼 여기저기 다 붙는 것 같긴 해서 많이 변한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언니 근데 그게 있다?
여기 주방, 있다, 이제 여기도. LG 생활건강.
안 닦여.
아, 그건 맞아. 좀 그런 게 덜 들어있는 거야. 계면활성제 같은 게.
그러니까 좀 깨끗이 하는 용품 중에 아무래도 친환경 용품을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친환경, 어제 옥수수 전분 이런 거 친환경이잖아. 근데 여기는 따로 모아놓질 않았구나.
그러니까 빨대인데 옥수수 전분으로 해서, 맞아.
자연분해. 네.
유기농이 중요한 이유가 이 자연분해라는 거.
중요하지.
맞아요, 맞아요.
스무디 종이빨대도 있고, 친환경 포크 여기도 있다.
나도 8년 전에 주스 빨대 나도 종이 빨대 썼어.
팩이 바이오매스가 함유된 거.
친환경.
이거는 완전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뭐 가까운 뭐 그런 친환경 다시팩.
친환경 다시 빼. 이것도 중요한 게 물에 거기 얘네를 넣잖아.
크기별로 다 있어. 맞아.
미세 플라스틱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지.
그치.
주머니 이런 것도 친환경으로 쓸 수 있어서 가격도 뭐 너무 좋고.
면 자체가 워낙.
생분해. 그러니까 이거 사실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생분해가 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근데 언니, 그 다이소 하면 사실은 친환경 느낌은 사실 안 났는데.
우리 이런 거 사가야 되나?
친환경 일회용 접시? 언니, 근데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 그럼 진짜 접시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캠핑이니까.
캠핑이니까.
닦아 쓸 수 있는 거. 진정한.
그러면 세제도 또 친환경 사야 되고.
아, 그럼 뭐가 더 나은 선택일까? 냄비에서 그냥 퍼먹어.
아, 할까? 드리퍼. 이건 친환경은 아니야.
우와, 일회용. 아, 친환경은 아니야. 근데 거의 대부분은 뭐 종이는 생분해되고 이러면은 친환경이겠네. 종이로 된 거는.
근데 안에 코팅이 되어 있나 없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
아, 근데 코팅 안 된 건 없을 것 같은데.
없지, 없지. 이런 거는 뭐 친환경.
그치, 그런 거는 당연히 코팅 없을 거고.
이런 실리콘 빨대 같은 것도 있잖아. 근데 이런 것도 사실 친환경이잖아. 사실 어떻게 보면.
아, 요즘에 보면 이렇게 스테인레스랑 유리.
아, 유리 이런 거 빨대 너무 많다.
아, 근데 나는 이게 세척이 괜찮나.
세척 솔까지 다 같이 나와 있어. 진짜 많다.
여기 플라스틱 천국인데?
그러니까. 친환경 위생 롤백 이거 하나 살까? 사실 불가피하게 필요할 수 있잖아.
이거는 집에서 사고 싶으면 사.
그런 거 싸서 버리고. 아니 어떻게 생각해?
아, 근데 비닐 자체를 쓰지 말아야지.
이번 캠핑 때는 필요 없을까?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곡물 껍질로 만든 탄소 저감이래.
근데 이거 좋다. 위생장갑.
그러니까 이것도 친환경.
최대한 근데 안 사는 게 더 먼저야.
맞아. 여기 친환경 위생팩 여기 다 있잖아. 크기별로. 근데 와 괜찮지. 근데 가격이 되게 싸더라고. 진짜 친환경 막.
다이소니까. 근데 이거를 언니 검증은 해야 될 것 같아. 뭘에서 친환경으로 쓸 수 있는지, 그다음에 어떤 경우에 친환경이라는 이런 용어를 쓸 수 있는지 난 그게 더 궁금한데?
그러니까. 곡물 껍질로 만들었대.
그래서 분해가 된다는 거구나.
그러니까 옥수수 전분 뭐 이런 걸로 만든 거랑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친환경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법적으로 궁금하네. 종이면 다 친환경이라고 붙인 느낌? 예를 들면은 과일에다가 비건이라고 쓴 느낌?
아니.
야, 진짜 플라스틱 천국.
정말. 친환경 제품들을 이렇게 많이 비치를 했다는 게 이런 싼 제품 살 때도 그런 걸 사고 싶어하는 니즈가 생겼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맞네.
시작이 반. 다이소에서 1, 2천 원짜리 사면서 누가 그런 생각을 했겠어.
그치. 캠퍼들 사이에서 이게 하나의 의식 있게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
먹을 것 쪽에는 아직 친환경 뭐 관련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하긴 여기서 언니 오가닉을 찾긴 좀, 이거는 우리가 너무 욕심이 과했네.
어저께 우리가 다이소에 갔더니 약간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물건을 찾는 사람들이 다이소를 가는데 거기 안에도 친환경 제품들이 있다는 게 되게 큰 의미였거든요.
완전 플라스틱 천국이었잖아요.
거기 완전 플라스틱 천국인데 그 안에서 이런 걸 만나서 되게 반가운 마음, 그다음에 약간 우려되는 마음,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맞아, 맞아.
아까 성분이 옥수수 전분 같은 소재로 플라스틱처럼 보이는데 일회용 용기도 다이소 같은 데 가더라도 사실은 그런 제품을 좀 select해서 우리가 소비할 줄 아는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일단 다이소 편은 이렇게 좀 <laughs> 마무리하고
저 웃었어 또. 마무리 벌써?
우리끼리 지금 웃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안 돼, 안 돼. 진지하게. 작은 변화, 작은 실천, 작은 습관.
그러니까 1,000원, 2,000원, 3,000원 정도를 들여서 친환경 제품을 소비한다 하면 정말, 예. 어제 또 저희가 생각한 거 한 가지는 뭐냐면 무조건 우선은 많이 안 사는 거.
맞아, 맞아.
예. 있는 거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사실 이게, 예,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 그게 최고죠. 진짜 마무리할게요.
네.
안녕.